안녕하세요, 사랑나무입니다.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. 저는 이제 1년 12달 중에 2월 달이 아주 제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제일 많은 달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날씨도 좋고 그래서 산에 한번 왔는데 너무 화창한 봄 날씨입니다. 그래서 지금 날을 좀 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요, 고사리 나무라는가요? 고사리 나무 제 앞에 지팡이도 보이고 고사리 나무가 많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네요. 근데 보니까 지금 약간 습기가 있는데 이 엽시로 상당히 오가져 있고 그래서 보고 있습니다. 이것은 또 잘라 먹어버렸죠. 왜 토끼 녀석이 그랬는지 잘 모르겠는데, 예, 이 녀석이 좀 수상해요. 이거보다는 지금 이 녀석이 지금 약간 틀려 있는데 색감이 약간 서성을 띠긴 하는데 잎이 상당히 지금 단단하거든요. 지금 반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반이 쫙 깔려 있어요. 한 아롱이 개체인데 다른 아롱이하고 틀려가지고 이 육질이 상당히 두꺼워요. 만져보면 단단합니다. 그래서 지금 환엽 개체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, 이것도 생강근에서만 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 색감이 좀 괜찮아죠. 지금 햇빛을 좀 가리고 보고 있는데, 보시면은 반은 일반 아롱 반처럼 이렇게 싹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보시면 그죠? 육질이 상당히 두꺼워요. 만져보면 약간 뭐 지금 무언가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는데, 이렇게 보시면 살짝 뭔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하죠. 아이고, 이렇게 보시면 육질이 좀 두껍게 보이죠. 약간 뭐 녹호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죠. 이건 좀 다른 입장인데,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생강근에서 나왔으면, 제가 생강근 나온 걸 워낙 좋아해 가지고 한번 봐볼까요? 뭐야, 생강근이 바로 보이네. 생강근이 보이죠, 여기. 근데 이 녀석도 벌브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것이, 근데 벌브가 있는데 생강근이 붙어 있을까요? 저는 약간 볼까요? 이 녀석은 어떤 이유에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지금 벌브가 하나 붙어 있네요. 근데 이 생강근도 같이 붙어 있어요. 그러지 맞죠? 생강근 맞잖아요. 같이 나왔는데, 두 쪽이 같이 나오는데 한쪽은 고사하고 이놈만 살아있는 건지. 생강근 이제 조금 붙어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한번 여기 생강근이 좀 있어서 한번 배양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육질이 상당히 좋아요. 좀 한액 배체로 좀 보여지는데요. 그것도 그런 대로 마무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끝이 뭐 한엽전이 예쁘진 않는데 일단은 배양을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생강근이 지금 여기 붙어 있고 벌브가 하나 있기는 하는데 왠지 좀 거슬긴 하는데, 지금 보니까 벌브 크기로 봐서는 동시에 올라와 가지고 지금 하나가 고사되고 하나가 자라는 건지 그거는 지금 다른 쪽은 없어요 지금. 그래서 한번 키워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무가 <laughs> 열리지라 그럽니까? 보시면은 한 나무인데 밑에 자랄 때는 이렇게 두 가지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자라면서 이렇게 붙어본 것 같아요. <laughs> 보십시오. 보시면은 뭐로 연상되나요? 여러 가지로 연상이 되죠. 이렇게 보시면 똑같은 위치에서 어떻게 혹같이 나왔을까요? 한번 뒤로 돌아서 한번 봐볼까요?
이렇게 보면 옆에서 보면은 그 가지가 이렇게 붙어버리는가 봐요. 자라면서 이렇게 보시면요, 이게 산이거든요. 자라면서 이제 맨 처음에는 가지가 찍다가 굵어지니까 이렇게 붙는 건지, 하여튼 자연이라는 것이 참 오묘하죠. 상당히 나무가 큰데 지금 살아 있습니다. 살아 있는데 이렇게 우리 춘란 산행 다니다 보면 참 여러 가지 만납니다. 생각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. <laughs> 좀 특이하죠. 이쪽에는 그래도 난들이 좀 싱싱하네요. 밤밭인데요. 밤이요. 밤밭이에요. 밤이요. 레몬 밤도 있고 밤밭에 지금 이렇게 숨어가지고 난들이 하나씩 있는데, 요거는 뭐 빠마도 있네. <laughs> 접어졌다가 이렇게 장애를 이렇게 접어졌어. 뭐냐, 뭐가 들었냐, 근데. 뭐야? 잠깐만요. 아, 아롱인데, 아롱이 반이 가로 그냥 이쁘게 들어가 있구만요. 얼른 보면 그 호주같이요. 아롱이들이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쪽으로 아롱이가 들어가 보다 보니까 지금 호주처럼. 아이고. 이 녀석은 아롱이가 다른 아롱이보다 더 좋네요. 그죠? 아롱밤들은 이렇게 만져보면 설계채들하고는 확실히 입이 부들부들해요. 이쪽에는 아롱개체들이 좀 있는가 봐요. 아까도 보니까 그 약간 환엽개체. 근데 아까 그 녀석은 입이 상당히 단단한데 이 녀석은 보시면 부들부들하지 않습니까? 근데 아롱은 잘 들어갔네요.
잘 들어갔죠. 그 없는 부분 사피가 소멸된 것처럼. <laughs> 사피도 무등사피나 그런 것도 소멸돼 버리면 한 2년 정도 경과되면 이런 식으로 무등사피 같은 경우도 남더라고요, 반이. 물론 사피들이 아주 좋은 사피들은 그대로 그냥 사피 반식으로 남아있는 것들은 무늬 아주 예쁜데, 물론 이제 무등사피도 배양하기 나름인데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있는데 약간 한 2년 지나면은 거의 소멸이 돼가지고 쉽게 한번 이런 식으로 여가 이 무늬하고 약간 틀리는데, 무등사피도 상당히 좋은 사피죠. 그래도 이 녀석은 보시면은요, 사피가, 아니 사피라 했다, 반이 가로 몰리다 보니까 호추처럼 보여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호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반이 워낙 아동반이 좋다 보니까, 아따, 또 이쪽에 하나 아니 있네. 아따, 뭐 밤알이 반밭이라, 반밭이요, 밤알이 많이 있네요. 아, 이제 이러니까 멧돼지가 판가봐요. 그러니까요, 지금요, 난을 판 게 아니고 이 밤알을 주워 먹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난까지 이렇게 같이 파버린가 봐요. 그 도토리 나무 밑에도 보면은 그 도토리 땅에 떨어져 있는 것들 주워 먹기 위해서 엄청 파놨잖아요. 이 녀석도 입이 좀 괜찮네. 약간 이쪽이가 지금 반성들이 많이 있어요. 지금 여기 보면 이 녀석도 지금요, 좀 약간 소멸된 그런 감이 있죠. 좀 약간 소멸됐잖아요, 반이. 아, 밤을 던져버려야 되겠네. <laughs> 이거 놔두면 또 멧돼지가 와서 파먹으면서 난도 파먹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이쪽으로 오늘은 크게 뭐 색다른 게 나오지 않네요. 그래서 한번 또 이쪽으로 쭉 한번 이제 오후 한 2시 정도 지금 됐습니다. 한 시간만 더 돌아다니면서 이제 한 시간만 더 돌아다니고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.
지금 이제 산행을 마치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등산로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요. 오늘은 아까 약간 서서히 있는 화내교체라고 봐야 될까요? 약간 엽육이 단단하고 그래서 한번 실험 삼아서 키워보려고 지금 가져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이 나무, 멋진 나무죠. <laughs> 이 나무 보고 나름대로 재밌게 또 하루 즐기고 간 것 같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저는 1년 12달 중에서 2월달이 아주 개인적으로 시간이 많고 그래가지고 이때 아니면 산에 다닐 시간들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2월달만큼은 열심히 다니고, 그 다음에 이제 3월달, 4월달 계속 바빠지니까요. 그래서 하여튼 2월달 열심히 다니면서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그때그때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